이치란은 일본 여행 가기 전 한 번씩 들어봤을 정도로 유명한 라멘집이죠. 이치란은 다른 라멘집과 다르게 웨이팅을 기다리면 종업원 분께서 여러 옵션을 선택할 수 있는 주문용지를 주는데 저는 이치란 라멘 방문이 처음이라 모두 기본으로 선택했어요. 본점이 아니라 그런지 주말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소문으로 듣던 정도의 웨이팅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. 내부에 들어서면 라멘을 주문할 수 있는 키오스크가 보이는데 저처럼 일본어를 못해도 한국어를 선택해서 주문할 수 있기 때문에 긴장하지 않아도 되는 점이 좋았어요.
ご来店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前失礼いたします。前失礼いたします。お預かりいたします。
저는 토핑으로 반숙 계란과 차슈만 추가했는데 반숙 계란 같은 경우는 다른 곳처럼 라멘에 넣어서 같이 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따로 주시더라고요. 제가 이치란 라멘에 방문하기 전에 검색을 해봤는데 다른 지점의 이치란은 일반적인 라멘 그릇에 나오던데 제가 방문한 곳은 가마솥 그릇에 나와서 더 맛있어 보였어요. 와, 미쳤다. 그러니까 저는 술을 정말 못 먹는 편인데 이상하게 국물 요리를 먹으면 술 생각이 나더라고요.
기본 들어간 거 있고 기본 있는지 취향이
돈코츠 라멘을 먹을 때마다 돼지국밥하고 느낌이 비슷하다는 생각을 하는데 양이 많으신 분들은 남은 국물에 밥을 말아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치란의 또 다른 장점이라고 하면 독서실처럼 좌석마다 칸막이로 되어 있기 때문에 혼자서도 천천히 편하게 먹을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. 돈코츠 라멘은 여러 토핑을 추가할 수 있는데 다른 건 몰라도 반숙 계란은 꼭 추가하세요.
아, 볼게요. 아,
다른 유명한 라멘집인 신신라멘이나 이소라멘과 비교했을 때 큰 차이점이라고 하면 국밥에 들어가는 다대기처럼 이치란에 빨간 특제 소스가 들어간다는 점인데, 이 소스가 매콤한 맛을 내주고 돈코츠 라멘 특유의 잡내를 잡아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. 돈코츠 라멘의 여러 가게마다 묵직함이나 특유의 향, 그리고 풍미 등의 차이가 존재하는데 이치란 라멘은 그 중에서도 딱 중간 정도의 맛이라고 느껴져 호불호 갈리지 않아 누구나 입문하기 좋은 것 같고 취향에 따라 세부적으로 맛을 조정할 수 있는 게 큰 메리트인 것 같았어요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